자, 모든 경기가 그렇지만
그러게 잘 됐네.
음 그러니까 이게 수리가 불가능하면은 솔직히 씨발 이십이고 뭐고 돈 날린 건데 수리가 될 것 같긴
오늘 경기도 굉장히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리버풀과 아스날의 맞대결입니다.
네, 최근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거든요? 음.
지난 경기에서 상대팀을 꺾으면서 분위기가 올라 있는데 이것이 자만심이 될지 자신감이 될지는 오늘 경기에서 드러나겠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박살이 나진 않아서 지금 아직. 아이고 참. 아 형님 감사합니다.
그래도 진짜 연락해보길 잘했네.
어 진짜 아 이십이면은
그치, 무조건 해봐야지. 아, 배송 중에 파손되면 그렇게 파손될 리가 없지.
리버풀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리송 골키퍼가
박살 날라면
아이 어
골문을
다, 개,
이거는 배 이 정도는
로버슨과 알렉산더
다 박살이 나야 되는데
파손 절대 아니에요.
아놀드가 측면을
어
딱 하체만 그러는 거
수비하고요.
관절 가죽을 <unintelligible>
루이스 디아스와 모하메드 살라가 윙으로 나섭니다.
보면은 얘도 아, 이 사람들 사기는 아니네라고 할 거 아니야.
그리고 최전방 스트라이커는 다르윈 누니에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알고 있었나 보네, 근데 어느 정도는.
그니까. 그러니까 이런 결함이 많긴 해요 피규어에.
아스날의 선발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거의 새 제품이라며.
골문을 책임질 선수는 다비드 라야 키퍼입니다. 가브리엘 마갈량이스와 윌리엄 살리바가
그러면 안 되지.
또
센터백을
아예 없어라.
옵사이드지?
구성하고요. 부카요 사카. 자, 아직 있는데요.
아이.
있습니다. 자, 하지만 깃발이 올라가면서 옵사이드가
이게 아이 아 갑자기 그래도 마음이 좀 놓이네.
음,
아이.
선언됩니다.
다행이네. 아,
음.
아놀드,
파손품을 싸게 샀다고 생각하면은 좀
그치. 음.
모하메드 살라,
거의 뭐 정가 당시 가격이랑 큰 차이 없고 뭐.
알렉산더 아놀드,
그니까.
어차피 그 두 개 세트 십오만 원이었다면서요, 정가도.
알렉시스 마칼리스테르.
음음음 맞아요.
아, 그러면
자, 지금 사냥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그리고 에 엔화도 존나 비쌀 때라.
누니에스 왔습니다.
아 아이 미친.
왔습니다.
오케이.
살아있습니다. 골! 결국 들어갑니다. 자, 키퍼가 쳐낸 공 다시 한번 내주고 말았습니다. 이제 한 골 차로 끌려가는 아스날.
아이고 참. 아 그래도
사카.
완전 개존망 할 뻔하다가 좀 낫네.
아, 멋진 패스. 데클런 라이스. 아, 빼앗깁니다.
형님 호제 어제 혹시 토트넘이 맨시 사 대 영으로 박살내는 거 보셨습니까?
아, 보지는 않고
하이라이트. 응.
소보슬러이.
소식은 들으셨습니까?
하이라이트만 봤어. 아, 진짜 <laughs> 아침에 일어나는데 아스날
야 진짜 맨시가 맨시
제주스.
어떻게 됐지 하고 봤더니만 어우 씨 아주 그냥 시원하게 이겼더라고요.
제주스 볼을 놓칩니다.
음 아스날도 어제 잘 이겼고.
자, 모하메드 살라.
오케이.
아 미친.
골!
아, 이집트 왕자 어제부터 마음에 든다.
멀티골입니다. 멀티골! 아, 오늘 절정의 골 감각을 선보입니다.
내가 지금 진다면 나의 실력 문제가 아니고 나의 멘탈 문제다.
우리의
멘탈 문제지.
아.
전방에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아스날.
좀 집중해야죠.
제주스.
어?
토마스 파티. 자, 벤 화이트. 자기 진영을 잘 지켜내는 멋진 태클입니다. 누니에스. 자, 다르윈 누니에스. 자, 깃발이 올라갔죠?
아니 이거는 그냥 줘도 아,
공격 실패합니다. 옵사이드입니다.
이걸 뭐 이게 아우 아 이걸 뭐 옐로까지 주냐.
옵사이드구나. 그래.
여기서 충분히 기회를 살리려면 동료를 봐야 됩니다.
뒤에서 꼬라박은 것도 아니고.
파울 없이 걷어냅니다.
아이고.
자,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 살라 기회입니다.
아 왜 조작이 안 돼.
아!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슈퍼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그대로 안쪽인데요. 자, 선수들이 박스 안으로 다시 한번 모입니다.
아, 내가 맞은 게 아니야?
올라온 볼을 잘 막아냈습니다. 로버슨, 살라를 받는데요. 허망한 결과가 되네요.
오, 오.
아씨.
아, 아스날 인터셉트 당해요. 살라.
아이고, 씨. 아, 카드다, 저거.
자, 아스날 어드밴티지.
태클 걸었구나.
음. 아, 근데 옆으로 걸어갖고 일단 옐로우는 받을 것 같은데.
볼 차단합니다. 자, 디아스. 공이 살라를 향합니다.
어!
때리고 나옵니다.
오씨.
자, 위협적인 상황에서 그대로 처리합니다.
이야.
아이고 씨발.
아, 이런 젠장 살라야?
자, 이런 상황에서의 반칙에 대해서 경고장을 이제 꺼냅니다.
아이 공격수는 근데 어차피 안, 안 맞잖아.
아, 소급 적용이 된 거죠.
누니에스 찔렀습니다. 밖으로 밀어냅니다.
아, 잘 막는다이.
골키퍼.
아이,
자, 리버풀이 상대팀을 완전히 제압하고 있죠.
많은 거 바라지 않는다. 한 골만 넣자.
기록을 통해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엥? 없어 아니었잖아.
아, 못 빠져나왔네요. 이건 옵사이드죠.
그렇습니다. 이미 라인보다 앞선 상황이었거든요.
아이씨.
패스를 받았을 때 선수 본인도 아차 싶었을 겁니다.
실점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아, 슛 왜 안 하니?
씨.
오메?
아이.
아, 이거 씨, 수동 컨트롤 했는데 왜 못 잡냐?
자, 마르티넬리 측면으로 돌파합니다.
위험했다.
자, 가운데로 쇄도하는 선수 있습니다.
에이.
아,
태클로 막아냅니다. 코너킥.
하하이.
깊게 올라갑니다.
아,
과감한 태클 반칙 아닙니다.
아 선수가 안 바뀌어.
슈팅 기회를 잡습니다.
와.
뚫렸습니다.
어, 어.
아, 이런.
골! 한 골 따라잡습니다. 만회골에 성공합니다.
아, 왜 이렇게 손흥민 세레머니가 많은 것 같지?
이제 점수는 한 점 차입니다.
우리 한국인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
네, 지금 다시 보시면요.
어,
이 스루 패스가 기가 막혔고요.
그 한국어로 하고 있어서
어, 그런가?
아, 골키퍼와 일 대일 상황인데 제수스의 강력한 슈팅이 득점이 됐습니다.
왠지 좀 있을 것 같아. 아니 솔직히 말해서 손흥민이 유, 존나 유명한 선수긴 하지만 막 저 세레머니가 막
자, 이것으로 반반에서
그러니까 너무 너무,
<laughs> 어, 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너무 밀어주기에는
거의 호날두, 어, 호날두급으로 보여주잖아.
자, 오늘 이 선수 컨디션 좋아 보이거든요.
그러게 거의 뭐 호우 세레머니급인데.
이제 한국인들은 일부러 저거 좀 싫어할 것 같아.
음, 하- 해설에 따라 세리머니 바뀌나?
음, 그니까 약간 싫을 것
자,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아스날이 한 골 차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같아. 아,
누니에스.
아,
자, 리버풀이 소유권을 잃었습니다.
아, 집중하자. 이십만 원 받았어. 집중해.
가브리엘 제주스.
기분 꿀꿀했다. 좋아졌지?
제주스 잘 봤어요.
뭐 좋아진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아이, 사십만 원짜리.
제주스에게. 아,
아!
그러니까 죽다 살 죽다 살았지.
이번엔 골키퍼에게 걸리고 맙니다.
그래도 위안은 되죠, 솔직히.
네, 또 너에겐 당할 수 없다.
그쵸. 어, 얼마 다행이야.
약간 지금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아 그래도
어, 나 내가 내가 다 속상하더라고.
어, 대단한 선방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수리만 잘 되면 아.
그러니까 내가 아씨 내가 뾱뽁이를 조금 더 넣었어야 되나
중앙으로 갑니다.
아이 아 그러니까 아 죄송해요.
이런 생각 드는데 어, 사진 보니까 아무리 봐도 이거는 배송 중에 파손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맞췄는데 키퍼 문제없이 처리합니다.
아, 배송 파손 절대 안 돼요. 배송 파손은 백이십 퍼센트 아니고 원래 주인이 가지고 놀 때.
자, 디아스. 자, 슛!
아,
아, 이런 슈팅을 막아내면 어디로 차야 되나요?
뭐
골키퍼 무시무시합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움직이기만 해도 부서지는 제품군들도 있긴 해요.
근데 그거 오래됐다면서 십 년 넘, 칠 년?
마갈량이스,
음, 틀려? 근데 이제 뭐 오래됐다고는 해도 거의 새 상품이라는 거는 만지지 않았다는 소린데 이거는 근데 어느 정도 만졌기 때문에 생기는 파손이라
마갈량이스, 마르티넬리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네, 리버풀 기회를 노리고 전진합니다.
모르겠. 좀 심하게 만진 건지 그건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박스 안에 선수가 많은데요. 침착하게 걷어냈습니다.
아, 씨.
어, 와, 씨.
아,
모하메드 살라
이겼다.
아, 오,
잘라냅니다.
아이씨.
와, 아, 자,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나 이거 근데 쟤 질 뻔했어.
아, 에이,
아, 경기력은 좀
후반은 좀 밀린다.
부카요 사카
아,
더.
동점골 기회. 아, 깔끔하게 골키퍼가
아,
어, 안 들어가게.
지켜내네요.
쟤는 일부러 안 붙었거든요? 아, 저 잘했다.
자, 길게 가요.
네, 나 나한테는 선택지가 많지 않아서 잘 쳤는데.
누네스 쪽인데요. 자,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볼 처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소보슬러이 골키퍼 문밖으로 내보냅니다.
어우.
와, 다 막네.
자, 깃발이 올라가면서
없어요?
아유, 이십오는 진짜 옵사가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아, 하필 라인으로 위치로
진짜 많다.
어?
복귀하고 있을 때 패스를 받았어요.
아, 미친.
좀 더 집중을 해야죠.
오케이!
살라 기회입니다.
아이, 미친.
키퍼 없어요.
아, 나이스.
아.
득점합니다. 그대로 집어넣었습니다. 판타스틱한 추가골입니다.
아, 형님 되게 재밌어질 뻔한 경기 이렇게 이기면 좋아요?
점수는 이 점 차로 벌어집니다.
<laughs>
아.
재미는 일단 잃어버린 트로피 찾고.
패스의 질이 좋지 못했습니다.
아니 진짜 오늘 반다이크가 미쳤네 진짜.
아, 이런.
경기가 이십 분 남았습니다. 선수들 체력이 이제 많이 떨어질 시간대죠.
반다이크가 진짜 너무 잘해.
아, 반다이크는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사카
수비가 혼자 있어도 든든해.
만회하나요?
나다. 아 미친 이거 봐.
아, 역시.
또 반다이크야.
역시 비질.
야 이거 하나 제꼈거든 진짜 완벽하게.
진짜.
어
아, 그거를
살라
이 완벽하게 어 제끼고 앞으로 들어가는 거라 이거는 야 들어가는 건데.
뒷발로 막아버리네.
위치를 올립니다.
야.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아이 씨발 뭐 뭐하냐.
디아스 마무리
아 순간 멈췄어. 잠깐 나
아, 까비.
골키퍼 뚫지 않고 밀어냅니다.
빨간색 빨간색. 나, 나 빨간색 빨간색.
이럴 때 지금이니?
아이씨. 아이 존나 중요한 순간에 씨.
유리엔 팀버 볼 뺏었습니다.
오케이.
아 정말.
태클 좋습니다.
아, 거기서 씨. 아, 소녀 패스를 하네 거기서.
이런.
제주스
어?
오케이.
아씨.
맞다 씨.
장거리 너 먹혀도 돼.
이건 때려야죠. 때려야죠.
이건 먹어야지. 어.
아, 이건 너무 열어준다.
골!
왜 이러지?
골키퍼가 손쓰지 못합니다.
아.
아, 시간 많이 남았네.
아 후반에는 진짜 경기력 많이 올라왔는데. 아 근데 따라가긴 좀 역부족이다.
야, 한 골 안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어.
또 씨, 짜증나면서 할 뻔했네.
자, 아스날이 한 골 차로 추격합니다.
아! 아! 아, 안 돼.
자, 한 골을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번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반다이크 이런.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아,
오케이.
아, 경기 막판 동점골이
미친 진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터졌습니다. 아, 예측할 수 없는 승부를 보여주네요.
이게 내가 아스날을 하면은 뭔가 좀 올라왔네 확실히. 잘 안 지네 일단.
양팀 다 오픈 게임을 하고 있네요.
아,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어?
골을 내주더라도 공격을 멈추지 않습니다.
왜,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다르윈 누니에스. 경기 막판입니다. 지금 득점한다면 승리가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업사이드 아니야.
아 진짜.
네, 디아스죠.
오케이. 어?
포스트 때리고 나옵니다.
어! 와, 말도 안 돼.
또 공격 이어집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옵사가 아니야?
아니, 아니야. 봤어. 보고 있어.
살라 해결해야죠.
그렇지.
아.
아.
들어갔어요. 너무나 큰 골이 터졌습니다.
아, 아이 근데 진작에 먹혔어야 했어.
자, 동점에 성공하고
그치. 아, 난 말도 안 됐네, 진짜.
<laughs> 어.
종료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아, 진- 진작에 먹혔어야 했어. 아이.
안 끝났다. 긴장들 해라.
가브리엘 제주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긴장들 해라, 새끼들아. 아, 안 끝났다.
이거 어떻게 저게 옵사가 아니야?
긴장들 해라.
동점골 찬스
오.
아유 씨.
막아냅니다. 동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번 코너킥 놓쳐선 안 되겠습니다.
홍주님의 코너킥 성공률 거의 뭐 오 퍼센트도 안 되지 않나?
안쪽으로 꽂아 넣었습니다.
아, 씨발, 말도 안 돼?
키퍼였습니다.
아.
와, <laughs> 진짜 씨.
야 이게 사람이 입이 어, 혀가
야, 말 조심해야겠다. 아, 뭐해?
골 들어갔습니다.
길면은 진짜 이게 일어난다니까 이게.
대단합니다. 날카롭게 찔렀습니다.
야 씨.
어우.
순간 선방입니다.
야 이거 봐.
말렸어.
평소에 진짜 건덕지도 없는데.
진짜, 아니, 그게, 야, 들어갔으면 진짜.
어. 평소 응, 건덕지도 없는데 조롱하니까 바로 이거.
<laughs> 이거 녹화하고 있는 거, 씨발, 아, 듣고 있나, 이거?
사카의 코너킥.
잡아라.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만 골키퍼가 공을 잘 잡았습니다.
왜 골키퍼 쪽으로 오지?
어 아.
아스날 지금 판단 미스예요.
아이 시간이 없구나. 아.
뒷공간으로 찔렀습니다.
에이 아쉽다.
자, 슛! 경기 끝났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자, 오늘 이 승리를 통해서 팀이 리그 일 위에 자리
네 젖혔어 했다. 젖혔어 했어.
음, 아, 그래도 졌었어요.
잡습니다. 자, 단순한 승점 삼 점
졌었어, 진짜.
아 그 코너킥이 들어갔으면
이상의 의미가 있는 승리였어요.
네, 이번 경기는
진짜
아, 진짜
정말 훌륭했죠.
완벽했을 텐데 진짜.
둘 다 죽어라 골 넣어가지고 이거 골 많이
아, 우승을 다투고 있는 상대팀에게도 부담을 줄 수 있는 결과임에는
심지어 형
넣어봐야 씨,
틀림없어 보입니다.
형님이
골득실을 벌릴 수가 없네.
아, 지금 이 기세를
심지어 형님이 오 퍼센트라고 발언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야 넣었으면은 진짜 모든 게 완벽했 응.
진짜 머리에라도 거기에서 머리라도 된 거지.
진짜 모든 게 완벽했을 텐데 진짜 아쉽다.
아, 한 판인데 야무지게 알찬 경기했네.
아. 그 형님 저는 이 친구들 수리를 하러 가 보겠습니다.
음, 음, 음. 아유, 맘, 맘고생 많았는데 아, 다행이네요.
재밌었고 아이 밤중에 참 죄송합니다.
아, 뭐 나한테 죄송할 게 뭐 있어. 내가 뭐 내가 뭘 나는 뭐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음 아 진짜 괜히 괜히 신경 쓰게 해 드렸으니까. 그러면은 아이고 일단 고쳐보러 가볼 테니 형님 또 뵙겠습니다.
아, 아니지. 미안하지 나는. 아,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네.
네.